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날인데요. 여러 사람들이 기대했던 빼빼로데이입니다. 아, 농담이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은 일 년의 마흔다섯 번째 날에 해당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제대로 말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은 모두가 알다시피 죠죠 구부 더 조조랜즈가 연재 시작하기까지 삼 일 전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. 간략히 더 조조랜즈에서 공개된 캐릭터들을 살펴보자면 구 대 조조의 모습이 보이는데 팔 부 히가시카타 조빈, 히가시카타 조스케, 히로세 야스오의 모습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다음으로 여성 캐릭터도 있는데 팔 부 마메즈쿠 라이랑 비슷해 보이는 건 뭐 착각이겠죠? 그리고 모자를 쓴 캐릭터도 있는데 이 친구의 겁을 먹은 표정이나 모자만 보면 육 부 엠폴리오가 생각이 납니다. 육 부에서 유일하게 일순전 기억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기도 하니까 사 부 조타로나 오 부 폴나레프처럼 재등장했을 가능성도 있긴 하겠죠. 마지막으로 전신에 타이츠를 입은 캐릭터도 있는데 생긴 거로만 봐서는 육 부 랭랭글러랑 칠 부 블랙모어를 적절히 섞어둔 느낌이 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더 조조랜즈를 알아보았는데 자세한 거는 구부가 연재가 되면 그때 알겠죠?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설명 끝!